탑탑탑탑탑 존나
정글.
정페이로 내 거 영상 편집해줘. <laughs> 라고 무리한 요구해버리기.
오. 뭘라 했더라? 갑자기 기억이
너가 잘하는 거.
없음.
그래?
정글 못함. 볼빨간 대머리를 제가 한번 이렇게 눈을 들고,
음.
예.
이제 채팅에 게임 안함 이러면 되나?
게임 안함. 정쌤.
<laughs>
인대 방어를 한번, 네.
파이팅.
파이팅입니다.
음. 미니언만 먹어야겠다.
오, 네.
어.
말자가 여기 우리 밑에 누구니? 럭스?
<laughs>
망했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아, 잠깐. 추우니까 옷을 한번 입어봅시다. 왜 이렇게 추운 거야? 아니, 봄 아니야?
춥다고?
거리에 있었다고? 기타 반주와 함께 봄봄봄 봄이 왔네요. 시작해야 되는데.
쌀쌀한 봄. 네. 미니언이 막 터쳤어요.
미니언을 패죽이죠.
<laughs>
상대가 와드를 박았나요?
맞아요?
예.
못 봤어요. 안 박은 것 같고.
8. 바로 그냥 갱.
내가 해결하겠어. 검을 뽑으시오. 제대로 겨뤄보시오.
까비.
없다. 아까.
유치해 뺐으면 오케이다.
Thank you.
아래에 있는 말파이트를 한번, 네.
네.
보세요.
참. 그렇네, 이제.
이대라셈.
<laughs>
인생 씨발. 네.
반복하지 않겠어.
이게 인생이죠. 네. 뭔가 된다 싶으면은 이렇게 처박아 버리는.
저 탑을 버려주세요.
괜찮습니다. top 아직 안 망했어요. 바로 텔 타면 돼, top은. 라인 좋음.
음. 내 템 좀 사고 가.
템 사는데 몇 초가 걸림.
아, 나 밥도 먹고.
밥도 먹음.
<laughs>
네, 그러면 어쩔 수 없죠. 이런 윗바위게가 나가리니까 아랫바위게를 한번. 아랫바위게가 없네요.
덩그럽까.
아니, 어째서?
이 정도 정도는 아무것도 아니오.
아니, 네, 말파이트님. 네.
새끼 블루 먹고 왔네.
맛있게 먹겠습니다.
내 주먹에 산산조각이 날 것이오.
<laughs> 아, 나 템 잘못 샀네. 오,
네, 안녕히 가세요.
안식을 찾기를.
도움! 도와주셈! 도와주셈! 방어 한 번만! 도와주셈! 무르가나님! 무르가나님!
쇼자의 것이오.
나이스. <laughs> 아이, 감사합니다.
한 대 때리고 왔네.
네, 감사. 한순간에 시체가 될 뻔했네요. 오, 위험하다.
까지도
예, 도망가는 게 좋을 듯함.
어, 어이씨, 분신 쓰다가 뒤질 뻔했네.
할 것이오.
도망가셈. 아래로 조금만. 방어!
아, 나. 아, 맵리를 안 했네.
이거 못 잡음.
괜춘.
백문이
잡음.
오, 뭐야? 오, 뭐야?
이겨버림.
걱정하지
씨, 잠깐만요! <laughs> 아니, 어째서 저기 말파이트가. 이 두꺼비 가면 말파이트 있음.
저거 죽여주죠.
예, 믿고 있겠습니다.
용의 내게
아니, 어째서 말파이트가.
<laughs>
기회를 주었소.
개새끼야! 야, 이 새끼야!
아니, 어째서.
<laughs>
<laughs> 설마 막 갔는데 내 블루가 사라져 있다던가. 이러면 경찰에 신고를 해야 됩니다.
낭비할
블루 사라져 있으면 재밌겠다.
아니, 경찰 아저씨, 제 블루가 도난을 당했어요, 같은. 살아있네, 다행히. 아무도 없어서.
아까,
르블랑을 잡아달라는 것 같은데, 네, 안 될 것 같고, 그건.
아니, 마스터이 정령 먹었어. 아니구나. 내가 못 먹게 했나? 정령 먹었나? 정령 먹었구나. 아닌가? 안 먹었구나.
지피지기면 백전백승.
뭔 소리를 하는 거임.
헷갈리네. 아까 정령 치고 있길래 갔거든?
예.
근데 이제 죽이려고 하니까, 아, 진짜 솔방울 타고 가버리더라.
약점이
도망을 한번. 네. 어주셈.
가고 있음.
럭스님, 속박을 한번. 럭스님?
어디로 가야 하오?
근데 그쪽으로 도망가면 약간 큰일이 날 듯한.
어, 잘 가.
잠깐만요. 야, 이 개새끼야, 잠깐, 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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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싫어.
빨리, 빨리.
야, 이 개새끼야.
말파만, 말파만!
아! 야, 나 몰랐어. 야, 미안, 미안.
아, 아깝습니다.
아, 미안, 미안.
네. 아니, 이거 왜 이렇게 쌤, 쟤들. 빠르게 한번 jungling을. 아니, 뭐 게임하는데 이렇게 죽을 수도 있지. 님.
<laughs>
아니, 이게 진짜인데 탈진을 왜.
유유.
아니, 어째서. 네. 좋습니다.
어, 뭔 딜이지, 저게?
<laughs> 상대는 5kill 마스터이라고 시나. <laughs> 아니, 내려도 어디가?
끝없는 시련을 마주하겠소.
<laughs> 아, 정신 나갈 것 같아. 아니, 뭐요. 내 월싱 리신에 불만 있음? 나 갱 안 감.
용의 품으로 맞서라.
나 삐졌음. 바로 갱감.
더블 킬. 어? 이 친구 무서움이 없나?
어, 예, 아프네요.
날 이곳으로 이끌었네.
너무 아픈데? 어, 네네네네네네네.
실수가 그대를 죽음으로 내몬 거요.
전멸까지! <laughs> 까비.
<laughs>
그게 맞는 듯함.
예, 이겼다.
아니, 두드려 맞아버림.